제가 오늘 선두님과 함께 점프맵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선도TV입니다. 오늘은 조조님과 함께 점프를 할 건데요.
자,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로 오세요.
선두님 안녕하십니까?
정중하게. 안녕하세요.
자, 둘이 갑니다.
아, 먼저 가다니. 바보 같으니. 아!
멍청하시네요, 생각보다.
멍청하시네요, 생각보다.
이거 아니 이거
아, 뭐야 이거. 야, 극한 점프 있어, 극한.
극한이 아니라
선두님 멍청하네요. 아!
아니 조조님은 뭐냐면 계속해서 점프를 멈추지 않네.
조조님 못하네. 아이야. 꼭지점?
이게 여기서
꼭지점?
선두님은
꼭지점?
아니 진짜 한번 쉬었다가 한번 가야 더 빨라져.
조조님이 먼저 시작했는데 지금 제가 더 앞이죠. 쫑, 쫑.
이렇게 쉬었다 한번 이렇게 가야 있다.
안돼! 이렇게 죽을 수
선두님 멍청하시네요.
있어, 있어.
쉬었다 가는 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바보 슛! 조조님!
어? 네?
지금 제가 신기록 달성한 거 아시죠?
제가 지금 선두님과 지금
지금 노란색. 조조님 지금 노란색.
저 지금 거기 지났어요, 이미.
저 엉덩이 뿌이 뿌이.
아까 전에. 아, 제발 진짜 제가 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
<laughs>
조조님이 먼저 시작했어요.
1단 점프, 2단 점프, 3단 점프 가자.
아, 조조님 죽어버려라.
저 못하게 됐는데?
야, 아까 했던 거랑 똑같아.
나도 천천히 갈까 그냥?
아까 노란색 처음, 아니, 주황색 처음 가자.
아, 저기요 대신님 알려주지 마세요. 극한 점프, 극한 점프, 극한 점프.
선두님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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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지금
잠깐 렉 걸렸어. 진짜 이거 렉 걸려. 아니 뭐.
오, 점프했어! 선두님 알려줘.
아, 잠깐만, 나 진짜 렉 걸렸다고요. 죽을래요.
조조님 신기록 달성!
아, 저 이미 거기 지났다니까요, 아까.
엉덩이 뿌이 뿌이. 죽으면 그만이에요.
진짜. 저거 내가 꼭 따라잡고 만나, 저거.
못 따라잡을걸요. 선두님 그 실력을 어떻게 따라잡아요? 아직도 한참이 멀으셨네요. <laughs> 다른지다.
<laughs> 진짜 웃겨. 아, 더 이상 못 참아. 야!
그러면서 바로 죽으면 웃기겠다.
선두님 뿌이 뿌이 저 엉덩이 보이세요?
빨리 가, 빨리 시작해, 빨리 시작해, 빨리 시작해.
아, 진짜. 자, 여러분 진짜 더 이상 안 봐주겠습니다. 저거 계속 봐줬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정말 조조처럼 생겼어.
야, 밥 먹고 있는 분들 죄송합니다. 제가 좀 이상한 실정.
진짜, 진짜, 진짜 조조처럼 생겼어.
조조 삼국지 영웅인데.
안녕?
아, 제가 그 이름을 따서 만들었거든요.
뭐.
선생님, 오, 돼지시던데.
빨리 가, 이제 빨리 가. 이거 시간이 없어. Dropper.
이거 dropper 나도 잘 못해.
Dropper 장렬 점프.
안 돼!
아, 진짜 뭐야 이렇게 쉬운 걸.
선생님. 선생님 죽으셨대요. 선생님 진짜 못하시다. 아!
조조?
이제부터 때리는 거 가능.
아, 안 돼. 때리는 거 안 돼. 난 안 하겠어. 때리는 건 정말 비양심이. 때리는 거 진짜 양심 없다, 진짜.
지금부터 PVP 가능. 두둔.
아, 선생님이
모서리와 모서리를 이렇게 딱 대고 가고 가고. 아니 진짜! 아니 대신이 뭔데? 갑자기 의문의 대시 뭔데 멍청하게 생겨가지고.
아씨!
완전 멍청해. 이렇게 쉬운 거에서 죽다니.
진짜 맞고 싶지? 맞고 싶지?
자, 이렇게 모서리를 모서리로 이렇게 갑니다.
아, 쟤 때문에 나 웃겨서 못하겠어, 반대로.
난이도 쉽게 해놓을게요.
Creeper가 왜 나타나 갑자기? 아씨, creeper 저기 아 없네 이제.
아, 대신 좀 해주세요.
야, 뭐라고?
아, 여기 어떻게 갔대? 여기 어떻게 갔어 너 여기?
안 알려줄 거예요. 네가 못하는 잘못이지. 그치? 대신님?
아씨, 조용히 좀 해봐.
바로 내 앞에서 죽었다고 한다.
<laughs> 대신님 곧 좀 죽을 것 같습니다. 나갑니다. 네, 지금 선생님과 대신님이 한 판입니다. 그러나 선생님이 많이 밀리시고 있는데요.
뭔 소리야? 내가 안 되겠어.
선생님은
자, 이건 경쟁을 하지 말고 천천히.
아, 웃겨서 못.
한 대 맞고 뒤지셨네요.
아니 왜 때립니까? 양심 없네. 양심 없는 조조님인가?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너무 웃겨서 진짜. 너무 웃겨서 못하겠어.
<laughs>
아 진짜. 아우, 너무 웃겨 진짜.
안녕하세요, 조조님.
오! 자, 이번에 제가 보겠습니다.
멍청한 조조님. 빨리 그거 사오라고요.
불닭볶음이요?
불닭볶음면 다음 편은 불닭볶음면을
꼭지점에 대해서 이렇게 따, 따, 따.
선생님 거기서 죽어요.
너 어디까지 갔어? 근데 노란색?
아니, 나 거기 넘어서 드로퍼까지.
헐!
신기록 달성. 두둔.
어떻게 했지 근데?
선생님 멍청이에요.
왕창이네.
어떻게 갔어? 못 가는데 여기?
멍청이시네요. 그만큼 점프맨 저보다 못하시는 거 인정가? 대신님도 인정각입니까? 어? 인정합니까?
선생님은 바보라는 거 인정합니다.
아씨! 죽여버릴 거야 이 새끼야!
<laughs> 꼭지점? 꼭지! 뭐야?
때리면서 죽음.
꼭지점! 꼭지점?
꼬치점?
오씨 미친!
욕하지 마세요. 내가 이게 운영자라고.
저기요. 천천히 가겠습니다, 저는.
그러면서
선생님 죽이셔야겠다.
암살자가 뒤에 따라온다.
<laughs> 선생님 보시겠습니까?
잘 가세요.
암살자가 죽었다. 여기 선두님 죽어야 암살자 되는 거야.
어떻게 갔어 여기를?
암살자가 됐다. <laughs> 도망가라. 선두님 암살자. 때리러 가라.
와씨 미친!
안녕히 가세요.
조조 암살자.
조조 암살자.
모서리를 딱!
못해.
아, 선생님 진짜 목청이시네.
아, 뭐야? 뭐야? 시프트
<laughs> 웅크리기 하셨는데?
<laughs>
아, 이거 정말 못 깼는데?
암살자가 계속
그건 아니라 조조님이 못하는 게 아닐까요?
암살자가 계속 바뀌고 있어.
<laughs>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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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라.
제가 지금
선생님 이제 거기서 죽었습니다.
암살자.
암살자 김선율.
<laughs>
안녕히 가세요.
암살자 조조. <laughs> 바뀌었다. 또
여러분 안녕한데 제 진짜 이름은 윤세찬이라고 합니다.
아니, 저기요?
잘 죽었어요.
잘 가세요. 자, 봤어요. 떨어지는 그 광경을. 모서리야, 모서리를 딱 맞대고 딱 점프.
아이.
점프.
한 칸씩 차이 나지, 계속.
극한 점프. 극한 점프.
아씨! 선생님 또 죽는다. 선생님 진짜요?
잠깐만.
선생님 여기 죽네.
하나, 둘, 셋. 저기 조조니.
선생님 죽는다요? 100%? 한번 점프해보세요. 못하시네요.
암살자가 거의 다 왔다.
와씨 미친!
암살자는 거의 다 왔다. 암살자 조.
오, 갔다!
드로퍼 진짜 힘들으실걸요?
도로퍼 제가.
아, 드로프 제일 쉬운 거야 이게. 그 쉬운 거
선생님이 못하더라고.
오, 진짜 쉽네? <laughs> 진짜 쉽네? 으아!
와, 못하시네.
잠깐만. 야, 이거 오류 있는데?
어디야?
내가 dropper 뛰었더니. 잘 가. 으아!
암살자가 조조한테 죽었다.
저 이제 집중할 겁니다. 말 걸지 마세요.
암살자 조조가 쫓아오고 있다.
와씨!
죽었다.
아, 이제 맨날 진짜.
암살자가 죽은 건 말도 안 돼. 정말.
거의 있으면 아침이 돼가는데? 이거 하나한테 하루가 걸려?
되려면 한 5분, 5분, 아침에서 밤 한 5분 정도 걸리는
웃겨! 와, 선생님 뭐야?
암살자가 선선이
아, 씨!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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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얍!
야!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아, 점프했어.
죽어라!
메로 메로 엉덩이 뿌잉뿌잉.
암살자 김선두.
그 엉덩이를 내가 쳐줄라 했는데. <laughs> 제가 바로 그 뒤에 있어가지고. 근데 양심적으로 안 때렸어.
암살자.
진짜 때릴 수 있는.
암살자 조조.
하, 힘들다.
암살자 조조.
암살자 선율. 방금 떨어지는 광경을 보았어.
암살자.
선생님이 진짜 미니만 죽은 모습 봤어.
아, 진짜 대신에.
예의 없어.
<laughs> 네, 나이스, 나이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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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방금새. 엉기만 어, 야.
그 엉덩이를 내가 <laughs> 진짜.
오지 마세요, 씨.
아, 웃기다 진짜.
아, 쉬운데 죽을 거 없고.
방금 조조님의 엉덩이를 후려치렸다.
아, 와, 좋은데.
방금 조조님 바로.
선생님 빨리 오시겠어요?
엉덩이 뿌잉뿌잉.
저 이제 갑니다, 진짜.
그러면서 죽음.
아, 선생님 너무 못하시네.
진짜요?
네.
진짜 못하는 거 맞지 마.
아, 진짜.
그렇고 다음에
진짜?
저 곧 좀 깨요.
세 개를 못해.
그래요?
암살자가 쫓아온다.
와, 씨! 야, 이게 뭐, 씨.
엉덩이.
아, 야, 이 새끼야!
엉덩이를 쳐줬다.
너한테 죽으니 차라리 자살을 하는 게 낫지.
엉덩이를 쳐줬다.
씨, 안
야, 진짜 웃겨. 바로 뒤에 있었는데.
암살자.
계속 죽는다, 경고를 너.
암살자 조조.
죽어라!
암살자 조조. 선두.
아, 진짜 웃겨.
암살자 왕자한테 죽었다.
이건 신기록이야. 암살자가 노래
더 이상 못 참겠어.
그러면서
짜! 모서리야 모서리의 땅. 어디서? 조조님. 와, 진짜 바나나에서 죽는 건 인생 처음 본다. 사실은 아까 선두님은 바나나에서 진짜 죽여 죽음.
진짜 바나나 한 번 더.
즐겨가지고.
바나나 주제 진짜. 바나나 친구들 좋아해.
저기요, 근데 솔직히 진짜 어려운 부분 흙으로 그냥 설치해놓을까요?
안 되죠. 어떻게 올라가요? <coughs> 참 멍청하시네. 근데.
암살자 김선두.
같이 갑시다, 진짜. 안 때리겠습니다.
암살자 김.
네? 죽여버리겠어.
불 죽여버릴 거야.
<laughs>
<laughs> 완전 대단한.
그 좀비 가면은 아예 벗겨버릴 거야.
저 좀비가 뭐.
그 좀비 진짜 못생겼다.
진짜.
저 좀비는 바로 김선두라고 한다.
쓱. 암살자가 바로 뒤에서 죽었다고 한다.
암살자 조조.
와우, 13분 뭐시오? 좀 이면지 좀 길긴 한데. 자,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아니요.
너무 길어요.
다음 2편으로 갑시다.
이 편을 밝아 못하신대.
드디어! 도로포로 왔어!
죽어. 죽으셨어요.
잠깐만요. 근데 여기 도로포 막 이상 있어요. 막 떨어질 때 막 렉 걸려요. 나만 그런가?
그럼 그쪽 못하시는 거 아니에요?
나만 그랬었나?
저는 안 그랬는데. 갤럭시 S6, 갤럭시 S4랑
봐봐, 야, 봐봐, 봐봐! 봐봐, 슬라임으로 왔는데 이렇게 봐봐.
렉 먹었다.
봐봐, 봐봐!
좀 렉 먹었다.
시프트 누르면 이거 떨어.
시프트를 안 떨었어. 이게 솔직히 이건 아니라고 봅니다.
아, 네, 날았다 비양심.
우클릭을 눌러야죠. 우클릭.
아니, 솔직히 진짜 떨어졌는데 시청자분들 있어. 진짜 시청자분들 증거.
시청자 한번 찬스를 쓸까요?
여기 포인트 할게요, 저는.
안 되죠, 비양심.
아니, 아 맞다. 여기다 스폰 포인트 하면 조조도 저기다 여기다 스폰 포인트 되지.
응, 그다. 정치.
하셨네요?
암살자가 쫓아온다.
깨셨네요?
안녕하세요.
암살자가 쫓아온다.
깨셨어요?
아, 그냥 스폰 포인트 해야겠다.
암살자가 쫓아온다.
저는 암살자랑 같이 하겠습니다. 저 못생긴 암살자랑.
야, 떨어질 때
<laughs> 여기다 스폰 포인트 하면은.
스폰 포인트 떨어져.
아, 저 나갈게요.
안녕하세요.
저 크리에이티브로 바꿔주시면 안 될까요?
아니, 아니야, 바로
저 먼저 갈게요.
도로포는 그냥 그 도로포 다음으로 스폰 포인트 돼 있습니다.
네, 전 조조님이랑 같이 하고 싶어서요.
고맙습니다.
네.
암살자 김선두.
암살자! 암살자!
잘 가라 암살자.
살아가셨네요?
저는 안 때리겠습니다, 이제부터. <laughs> 안 때리겠습니다, 이제부터. 쓱.
암살자 김선두.
와,
시금치?
시금치! 오늘 시금치 국밥 맛있겠다. 김치, 시금치,
안녕하세요.
침대살인마, 침대살인마,
시금치가 너무 맛있어요.
이게 뭐 하시는 거죠?
침대살인마, 침대살인마.
시금치 국밥. 근데 스폰 포인트 어떻게 침대를 부수고 어떻게 해요?
그게 아니라 저거는 엠마스터.
네. 네.
MTV 마스터.
근데 핸드폰이 너무 작으시네요.
아우, 우와! 우와! 살았는데 죽었어.
아, 맞다. 나 이제 안 때린다 했지. 아, 죄송합니다.
이런 저런 바보.
시청자분들 정말
저 아이템이 안 사라진데?
뭐 하시는 겁니까?
어때니까 좋죠? 제가 때려줘서 지금 그렇게 앞으로 가는 거예요. 저 덕분인 줄 알아요.
어쩌라고요? 드디어 왔다!
드디어 사다리로
사다리로!
그러다 죽었다.
안 돼! 겁나 어려운 거야!
<laughs> 그러다 죽으셨다.
겁나게 어려워. 겁나게 어려워. 아니, 그게 아니라 사다리 겁나 어려운 거야!
아, 왜 여기로 스폰되지? 왜 이렇게 되는 거예요?
헙, 헙.
응, 친구랑 동시에 되는 거예요.
어디서 돼지 소리가 나는 거야?
<laughs>
나쁜 신라.
<laughs>
간다! 되셨다.
어, 사다리 깼다!
암살자가 쫓아간다.
와씨!
침대 살인마가 죽었다. 침대 들고 싸워. 침대 들고 싸워.
어, 여기다 스폰 포인트 해야지. 아.
고마워요.
야, 이것 봐봐. 나 진짜 왔다.
아, 침대.
스폰 포인트 안 해야지. 여기 겁나 쉬운 데니까.
왜 안 돼?
원래 이거
갑니다.
당신은 죽어도 싸. 안 돼!
아, 보라, 보라, 빠. 아, 쏘리, 뽀뽀, 빠.
야, 진짜 사기 쓰지 마라.
오, 살았다!
내가 가서 침대를 다 캐버리겠어.
오, 삼겹살 맛있겠다. 저 삼겹살 어디서 쳤어요? 삼겹살 보이세요, 여러분? 불꽃 때문에 안 보이시겠지만 제가 삼겹살을 드렸어요. 봐봐요.
선배한테 삼겹살을 때려. 삼겹살.
봐봐요. 구운 돼지고기가 바로 삼겹살입니다.
지금 죽어 죽어.
당신 뭐하고 있어? 저 지금 캐고 있는데.
지금 죽어.
저는 흙을 캐고 있어요. 사기죠?
전 양심적으로 침대를 캐버리겠습니다.
빨리 죽었어. 끝났어.
죽었어?
그냥 돼지고기로 때려 비양시죠. <laughs> 그럼 진짜 진짜 나쁜 기분이야.
나 또 사다리로 왔지롱.
나 지금 진짜 나쁜 기분이거든.
왜 스킨이 없죠? 침대 누가 깨셨어요?
네?
고마워요. 스킨을. 아, 침대가 여기 뒤로가 아니야.
저 또 왔거든요, 사다리에. 안녕하세요.
가까신다.
저 지금 스폰 포인트 하러 갑니다.
네, 고마워요.
당신은 안 돼요.
하자마자 버려. 하자마자 버려.
사다리.
그래, 스폰 포인트 안 할 거야. 그 대신 무적으로 할 거야.
이거 어떻게 깨요? 깰 수 있어? 저 몰라요.
저기요, 솔직히 양심적으로 진짜 스폰 포인트 합시다.
죽으셨어요?
네.
그 대신 제가 해줬어요. 정말 못해가지고.
<laughs>
아니 왜 때리냐고! 내가 해줬는데!
진짜 못해서.
스폰 포인트 다른 데다 해줄 거야.
해봐요.
승아 용감했다. 그렇다고 하는 건 아니지. 저 진짜 무서운 짓을 하는 거. 응?
잘가.
우와!
넌 혼자 잘 죽고 있어.
저런 비양심적인 사람들.
당신 너비 양심적. 어딨어 그 녀석. 그 돼지 녀석 어디?
흑 계시죠?
야, 뭐야 하는 저 사람이 침대 개 많아.
안 돼.
왜?
침대 개 많아.
누가?
너 침대 개 많아.
근데 너네 어딨어 근데 지금?
나 땅 파고 있어.
실패. 뽀뽀.
오케이, 말이.
이게 좀 헷갈린다. 화이트. 나이스 성공. 다시 올라오고요.
오치.
비양심적으로 전 이렇게 갔습니다. 사실은 뻥이고 양심적으로 왔습니다.
비양심.
진짜 나 진짜 너 봤지?
거짓말하지 마. 아까 하는 날았잖아.
그건 내가 스폰 포인트를 다른 데다 해놔가지고.
얘를 지키자라니까 진짜 멍청이 씨들 다.
뭐, 맞아.
<laughs> 누구 선생님이 비양심점하는 분? 저요. 저는 비양심점으로 생각합니다. 저요.
접니다.
아니 뭐하고 있냐고 진짜.
제가 오늘 한 코 쏘겠습니다. 저한테. 하지만 저한테 잘 보이는 사람들한테만요.
뭐야 이거 어떻게 가야 돼?
불닭볶음면 <laughs> 썩는다.
불닭볶음을 이긴 사람에게만 제가 오늘 한 코 쏘겠습니다.
야, 불닭볶음면 싸봤자 근데 저런 게 뭐지?
대사님이 어차피 이기겠지만 선생님이 지겠지만 대사님한테는 맛있는 상도 따를 것이고
맞아.
뭔가 좀 기분이 있는데.
선생님한테도
기분이
그런 건 원래 기분이 나쁜 거야.
드디어 올라왔다!
응, 아니야.
응, 안승기.
<laughs> 아, 뭐하세요?
조조등! 나이스! 여기까지 하자. 아 행복해. 정말 대신 지금 제가 조조님 이기고 있는 거 아시죠?
뭐하세요?
아까 이거 점프 이겼어요.
그러세요? 알았어, 이거 하고
내가 이겼어 이건. 이건 내가 이겼어.
<laughs>
근데 뭐 하고 있을까? 쟤는 도대체 아 진짜 못 참겠다. 씨, 너 죽었어. 아니 뭐 하는 거야? 양심 잡지도 않으면서.
아, 웃겨.
저기 저 또잉 가는 건가?
<laughs> 우리 하늘로 날아갈까요?
저기 또잉에서 저기 올라가는 거.
<laughs> 한번 해보세요.
지금 선생님 때릴 것 같아 오자마자. 오자.
죽었어 너.
<laughs> 하늘 우리
화살 튕겼다.
넌 죽었어.
마크 마스터요?
그래. 니네가 비영.
내가 일부러 죽을게 됐지? 뭐야? 스모비다 왜 여기서 있어?
<laughs> 어떠냐?
어, 누가 있다. 누구세요?
와우, 쩐다.
들어갈게요. 네.
빨리 스포츠 다른 데서 해.
오, 내 아이였어.
진짜 저 진짜 비양심이다 진짜. 선생님이 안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뭐하고 있어 너?
아, 대신님 너무 못하시면 제가 대신님 말고 때리고 선두님께 맛있는 거 쏘겠습니다.
쓱. 잠깐 저 어떻게 가는지만 제가 볼게요. 여기서 아, 일로 오는 거구나.
아, 대신님 진짜 나쁘셨어.
저 여기 있습니다. 저 여기 있었습니다. 진짜 양심적으로.
야. 아, 미안하지만 나 남았거든. <laughs> 제가 Magic Arrow 쓰고 있어. Magic Arrow. Magic Arrow를 쓰고 있어.
아, 선생님 가방을 쳐버리.
진짜 비양심적으로 Magic Arrow.
<laughs> 나 화살 실력 쩐다.
아, 진짜. 아, 뭐.
아니 뭐 하는데?
<laughs>
쥐도 양심적으로 안 하면서
어머.
하지 말라고 돼지야.
<laughs> 진짜.
돼지 같은 새끼.
대신님 오늘 맛있는 거 제가 엄청 많이 쏠게요.
죄송합니다.
<laughs> 많이 죽으세요.
살았다, 살았어,
아, 죽으시라고요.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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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laughs> 아, 대신님 뭐하세요? 제가 이거 20개 챙겨보겠습니다.
나이스 또 왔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저 진짜.
불이 없어졌어. 불이 없어졌다. 이렇게 하면 불이 없어지네.
안돼! 겁나! 겁나!
<laughs>
오, 깼어! 오, 나봉.
나 오늘 이거 64개 챙기고 가야겠어.
야야, 암살자 시작해. 암살자. 암살자.
깼다!
어? 개빵 까고 있는지.
끝!
처음부터 다시 왔다.
점프맵 약간의 dropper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작 달콤해.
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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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죽여. 용암 속에서 얼마나 활활 타오르는지 보자.
뭐야?
<laughs> 용암 속에서 빨리 황야가 타. 땅속에 숨기! 숨기 방법! 하늘 닦기! <laughs>
과연 그럴까?
한번 써보세요.
그 인생이 과연 그렇게 오래 갈 것 같니? 내가 지금 너한테 TP를 할 수 있거든.
아, 맞아.
해보세요.
친구한테 맞아. TP 하는 거 HP 마스터 있지. 시작됐다.
자, 여러분 오늘 제 승리는 제가 바로
내가 올라가.
조조님보다 점프맵을 더 잘한다는 게 확실히 드러났습니다. 네.
아, 저도 인정을 하겠어요. 하지만 드로퍼 드로폰 부분은 제가 더 잘하는 거예요.
선생님.
저 dropper 깼는데요?
저도 드로포했어요.
하늘나라 죽겠지. 제대로.
깨볼까요?
해보세요.
네, 일로 와보세요. 아니다.
그러나 조조님의 이상 아니 선두님이 한번 해보세요.
아, 보여드릴게요. 일로 오세요. 무적으로 해놓을게요.
한번
아, 무적 안 할까?
아, 죽여버릴 거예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진짜 일로 와봐.
아, 솔직히 마구는 좀 사기예요. 마검을 드는 건. 아, 좀 아니, 대신님도 인정하지 않습니까? 마검 좀 사기지 않습니까?
잠깐만, 저기다 스폰 포인트를 해놔야겠어. 아니, 저 방금 구매했는데 뭔 소리예요. 어쨌든 제가 이겼어요, 근데.
응, 아니에요.
진짜요?
아니.
여러분, 대시님이
아, 저 그러면 제가 오늘 제가 다음에 제가 선두님의 신기록을 깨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두님이 저는 저 아이스크림이랑 다 쏘는 거예요. 오케이?
No. 나 한다고 하지 않았어.
자, 오케이라고 하셨고요. 자, 오늘 자, 오케이 하셨어요.
뭔 소리야!
자, 선두님의 기록 일단은
당신이랑 영원히 방송 안 찍으면 어떻게 될까? 그럼 난 절대 너랑 만날 일도 없을 테고.
선두님 그러다 그럼 선두님은 우리 집에서 맛있는 거 못 먹고 맨날 그럴 거세요.
안 그럴까? 자, 저 한번 dropper 깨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laughs> 가자 말 돌리는 거 뭐.
보라고, 진짜. 어쨌든 간에 어디 갔어, 그 돼지 녀석.
대신님, 제가 이제부터 대신님만 맛있는 거 많이 사줄게요.
네네네네. 저 dropper 깹니다.
깨보세요. 보여보세요. 목이 심했어. 에휴. <laughs> 대신에 좀 조여요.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안 되겠다. 확대해야겠어, 확대. 넌 죽었다, 대시. 저기 대시 녀석이 있어. 좋아. 그 막은 걸 갈 수 있다고 생각해? 넌 죽었어! 내 손에 딱 걸렸어, 너. 안녕? 안녕? 저.
어씨, 저거 죽어도 싸.
어떻게 왔어, 너 어떻게 왔어? 아, 맞다!
와, 선생님보다 먼저 왔다. 와! 와!
근데 부활을 하지 못한다. <laughs>
야, 리스폰 하지 마, 리스폰 하지 마.
부활을 하지 못한다고 한다. 저 시체.
그만해봐. 잠깐만, 내가 한번 대처해볼게. 와, 선생님.
아니! 아, 뭐 하는데?
이때요!
아니, 하지 말라고.
어쩌라고요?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선생님 죽으셔야 돼요. 저한테 여기 오셔서요.
자, 그러면 오늘은 자, 이게 이제 끝났어요. 이제 그만하세요.
알았어, 그만할게요.
자, 그럼 스트릿 컨트롤 해주시고.
자, 오늘 승리 접니다.
자, 오늘 자, 그러면 다음에
아, <laughs> 자, 여러분, 제가
제가 아, 근데 좀 사기쳐요. 저거 마스터가 아니었으면 선생님이 벌써 저한테 졌어요.
다시 해볼까요?
다시 해봐요. 그래, 나중에 해봐요. 지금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재밌어.
<laughs> 아, 웃겨. 알았어, 시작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고, 자, 구독하기와
야, 미안해.
<laughs> 아, 진짜 웃겨.
내가 한번 해.
<laughs>
야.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좋아요.
이거 내가 안 했다. 봐봐, 봐봐, 봐봐. 야, 진짜. 내가.
좋아요, 구독하기.
<laughs> 하지 마라, 너.
오늘 방송 못 찍겠네. 오늘 방송 못 찍어요.
당신 똑바로 보고 말해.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해주세요.
자, 그럼 아, 진짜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을 해볼 테니까 <laughs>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잠깐 다시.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자, 갑니다. 뿅!
나도 한번 이거 해볼래. 손님이 한번 마지막 맞대결.
나 좋아요 많이 올렸어! 내 거 그냥 이거 어떻게 올리는 거야?
야, 진짜 맞다. 좋아.
선생님은 야, 우리 있잖아. 이거 우리가 올린 동영상으로.
자, 여러분, 재밌게 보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자, 그럼 다음부터 재밌는 녀석 콘텐츠 올리겠습니다. 뿅.